미국은 씨엔엔, 한국은 씨엔엔 이십일, 이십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린 뉴스 네트워크 이십일 방송입니다. 저희 방송은 민주, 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합니다. 전국적으로 오늘 날씨가 이렇게 여러 소식들이 들려오는데요. 흐릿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 정말 써니, 햇빛이 쨍쨍 내리쬐면서 하루 내내 행복이라는 키워드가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방송에 정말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정말 교육 철학, 또 교육관으로 우리 어, 광주 시민과 더불어서 전 국민들에게 교육에 대한 감동을 불어넣고 계시는 전 광주교육대 일 회 총장이시죠. 우리 이정재 박사님과 함께 교육감동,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교육에 관한 찐짠한 이렇게 감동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아니, 지금 제가 오늘 바로 눈에 띄는데요.
예, 예, 예.
이 지금 리본이 지금 이 배지가 어떤 의미입니까?
예, 여기 백합인데, 에, 제가 그 아버지 학교를 한 일 년 다녔어요.
예. 아, 다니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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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언제?
한 몇 년 됐죠. 솔직히 오래됐는데, 그 졸업하면 이렇게 하나씩 줍니다.
예. 아, 그래서, 아니, 오늘, 오늘 지금 유난히 지금 뛰어서 예전에는 지금 없었던 것으로 제가 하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어디 외출하실 때 오늘 특별히 단 목적이 있으십니까?
<laughs> 예, 예, 예. 아니, 아니, 그 아니라 이제 그 초심으로 돌아가자. <laughs> 가정을 잘 이렇게 화목하고 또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겸손하게 살아라 그런 뜻으로 찾습니다.
아, 어, 예. 원래 친절하시고 원래 겸손하신데 더 겸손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부끄럽습니다.
예, 늘 뭐 우리 시민들에게 친절과 겸양의 미덕을 항상 베풀어 주시는데요.
예, 예,
어, 지금 오른쪽에 지금 준비하셨어요.
예, 예,
어, 이정재 박사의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새로운 연령대 분류, 유엔이 발표한, 혹시 언제쯤 유엔이 발표했습니까?
예, 예. 예. 음, 한 몇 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죠. 좀 몇 년, 최근, 최근이죠.
예, 예, 예. 최근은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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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죠. 예, 몇 년, 아주 오래되지는 않았고.
아, 뭐, 아니고, 예,
네, 지금 굉장히 여기서 인상적인 것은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죠.
예. 어.
청년 나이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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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십팔 세에서 육십오 세, 육십오 세.
아, 이제, 예.
지금 청년에 해당되시죠?
아, 저, 누가 물어보면 저 그냥 청년이라고 합니다.
청년? 예, 청년입니다. 청년. 예, 우리 죄송한 말씀인데 이정재 청년입니다.
예, 예,
예, 이정재 청년입니다. 예, 말씀 한번 나눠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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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엔에서 왜 이렇게 분류를 했는가? 음.
에, 우리 아나운서님, 에, 우리 나이의 천수라 그러죠?
예, 천수.
하늘에서 준 나이가 몇 살인 줄 아십니까?
하늘에서 준 나이.
예.
음, 그러니까 언제까지 살라고 하는, 음, 지금 요새 그 키워드로 한다면 백 세, 예,
예, 예, 예, 예. 예, 백 세, 그죠? 백육십 세입니다.
백육십 세, 백육십.
예. 에, 우리 천수라운데, 백육십 세라운데, 오늘, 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여자가 수태할 나이가 열여섯입니다.
예.
그리고, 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에, 열 배를 보고 하죠.
투자. 예.
어, 예, 그래서 그놈의 열 배가 백, 열 배. 그래서 여자, 어, 수태할 나이가 열여섯인데 그놈의 열 배가, 어, 백육십 살이다.
음, 야,
그래서 천수라, 천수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설명이 좋습니다.
아, 예, 예.
예. <laughs> 예.
그리고 이제 그놈의 반수, 반튼 살았다 해서 반수와 만 팔십일 세입니다.
네. 팔십일 세.
네, 만으로.
예.
그래서 팔십일 세 이전에 돌아가시면은 요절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요절, 요절했다.
음, 음.
그래서 일본과 대만에서는 반수의 동아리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반수.
반수, 반튼 산 사람들끼리, 예, 이상 넘은 분들.
예. 팔십일. 예. 예.
그래서, 음, 일본 같은 데는 백 살 먹은 분이 병원을 일곱 개, 여덟 개 이렇게 진료를 합니다. 어, 그렇게, 예, 그렇습니다.
닥터로 지금, 예.
의사로서 그렇게 진료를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유엔에서, 어, 발표한 나이인데, 이 분류가, 음, 그러기 전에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은, 어, 동경의과대학에서 발표한 것이 있어요. 나이가, 이건 팩트입니다.
예.
사실 그대로요.
예, 예, 예.
우리가 일할 수 있는 나이, 생태의 나이, 이를 뭐라고 한 거니, 남자는 자기의 나이에다가 영 점 칠을 곱하고, 그러면 이제 그것이 왕성하게 일할 수 있는 나이.
음. 예.
여자는 영 점 팔을 곱한다. 그러면 예를 들면, 어, 팔십 세를 먹었다 남자가, 그러면 영 점 칠을 곱하면 얼마입니까? 칠, 팔에 오십육.
예, 예.
그러죠. 이, 에, 그것이 일할 수 있는 나이, 정신적인 나이, 또 생태적인 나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유엔에서 발표한 거 있어요. 자, 이 분류를 해놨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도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예, 예, 예.
영 살에서 십칠 세까지를 미성년자라고 합니다.
네, 예. 다 외우셨네요.
그러니까, 어, 청년이라고, 청년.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십팔 세에서부터 육십오 세를 가리켜서 청년이라고 합니다.
음. 청년이요.
예.
예.
그리고 육십육 세에서부터 칠십구 세를 가리켜서 중년이라고 합니다.
안 보고 다 외우셨어요, 지금.
<laughs> 팔십 세에서부터 구십구 세까지를 장년이라고 합니다.
예.
장년 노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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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장년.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뭐냐면 노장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백 세 이후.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백육십 세까지. 자, 아, 그러면은 우리는 그 나이가 들었다라고 하고 뭐 아이고 이제 이 세상 뭐 이제 다 했으니까 마무리 재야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제 예를 들어줄게요. 거기에 대한 예를 들어주면은 어, 김영석 교수 있죠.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연세대 수필가로 아주 유명한 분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일 년에 백육십 회씩 강의를 하고 다닙니다.
예, 예, 예.
그분이 몇 살?
백육십 회, 예.
예, 백이 살이에요.
예.
백이 살이에요. 그러면 이제 내가 이렇게 가끔 전화로 어르신, <laughs> 내가 이제 전화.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이제 알면서 물어본다고 그러면 나 어른 아니야.
예, 예. 예.
나 칠십 세에 그래. 이제 영적.
또릿, 또릿또릿 하십니까?
아이, 아이, 백육십 회를 뛰어다니면서 전국을 강의한다니까요.
예.
어, 나 그렇습니다.
일 년의 절반 정도, 예.
그러면서 나 이제 칠십 세요.
음.
그렇게 이야기해. 나는 노인들하고 안 놀아. 젊은이들하고 놀재.
예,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광주에 와서 이렇게 강의도 하고 그랬어요. 한 여섯 번 왔습니다. 광주를. 근데 이분 말씀이 뭐라고 하니 자기가 백 세를 살다 보니까, 살고 보니까 인생의 황금기는 만 칠십오 세부터 팔십오 세더라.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어, 기준이죠.
새로운 기준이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분 이야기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오늘 키워드는 숫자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숫자에, 바로 그거예요.
예.
어떤 생각, 어떠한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냐, 그것이 가장 소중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어, 그래서, 어, 이제 하나 더, 더 예를 들게요.
알겠습니다. 예.
아니, 송해 보세요. 엠씨, 전국 노래자! 그러잖아요.
비엠더블유를 좋아하신다고. 예.
어, 어.
버스 메트로 워킹. 예.
근데 그분이 지금 구십사 세예요.
예.
전국을 투어하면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에, 왕성하게 활동을 못 합니다만은 그러죠. 또 아까 김영석 교수 이야기를 했지. 또 누굽니까?
또 있습니까요?
영국 그, 아니 영국이라 했다, 저 미국 바이든 보세요.
예. 예.
칠십팔 세예요. 만 칠십팔 세 대선 후보자로 가장 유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생각, 어떠한 사고를 가지고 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열정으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제가 그 노인대학에 가서 이렇게 강의를 가끔 합니다. 그러면 네, 가서 여러분 청년들입니다.
열정. 예. 음.
<laughs> 그러면 이제 막 좋아라고 그래요.
좋아하시죠?
박수.
예, 좋아하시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은 아주 감사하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예, 이제 포기하지 말고 지금부터 어, 마음가짐을 새롭게 가져서 어, 나도 할 수 있다.
다 젊어지고 싶어요. 예. 음. 네.
음, 옛날에 제가 아는 경남의 그때는 이제 전문대학도 총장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다 거치는데 이분이 육십오 세에 퇴임을 하고 아마 신문에도 크게 보도됐을 거예요.
예.
구십 살 될 때까지 그냥 안일하게만 살았어.
음.
그런데 구십 살 생일날 자기가 팍팍 운 거예요.
아.
뉘우친 거예요. 내가 이거 허우한 생활을 살았구나.
예.
백 세 시대인데 지금부터 공부를 해야 되겠다.
예. 예.
영어 회화도 배우고 또 보는 보니 소설을 쓰게 하고 어, 데뷔를 한 적이 있어요.
예.
어, 그래서 어떤 생각, 어떠한 마인드, 어떠한 열정으로 사나 그것이 중요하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예, 예, 모든 것을 접으려고 하지 말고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유엔 발표가 이렇게 최근에 한 것은 아무래도 이제 그 우리가 의료나 그 다음에 이제 의식에 관한 것들이 많이 이제 improve 개선되다 보니까 인간들이 지금 많이 이제 오래 장수하다 보니까 이런 연령층들을 지금 이제 확장시켜 놓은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사실 지금 좋은 말씀도 해주셨는데 사실 그 시니어 우리 지금 여기 도표에 의하면은 지금 중년에서 노년으로 이렇게 가능하는데 사실 이게 육체적인 건강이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이게 문제거든요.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걸 자기를 이제 성찰하면 되죠.
네, 네, 음,
관리. 예, 관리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꾸준한 운동도 하고, 그런 어떤 생각을 갖냐, 그게 가장 소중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죠. 예. 네.
어, 제가 가끔 그 테니스를 하는데, 일주일에, 요새는, 예, 지금 합니다.
지금도 테니스. 예.
지난번에도 테니스를 했는데, 에, 운동장에 가면 구십 살 먹은 분이 와서 테니스를 잘 쳐요.
우와,
구십 살 먹은 그러니까 광주에 내가 실제로 봤어요.
광주에서요. 예.
어, 그러니까 저도 같이 치고 그러는데, 에, 그분을 보면은 제일 먼저 와서, 어, 줄 치고, 음, 어, 어, 줄 치고 그렇게 열심히 하셔요.
도전이 되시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이제 평상시에는 가서 뭣도 한 거니 스포츠 댄스를 기가 막히게 잘 하셔요.
음,
음, 댄스를 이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즐겁게 사는 거야. 음, 인생을, 어, 즐겁게 산다.
음, 좋으신 말씀입니다. 예. 즐거운 마음으로, 낙관적으로.
음, 즐거운 마음으로.
음.
예, 그래서, 어, 그런 분을 보고 많이 배우죠. 그래서 우리 좀 나이 든 것을 지금 해도 늦지 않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 그 말씀, 그 말씀, 말씀 잘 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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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멍하니 계시면 안 되고 뭔가 일을, 소일거리를 그래야죠.
어, 움직, 움직이고, 어, 예, 예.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지금이라도 늦, 늦지 않았다 하시고.
지금, 지금부터 시작하면 되죠.
예.
그렇게 이제, 어, 지금까지 사온 인생의 역정, 노하우를 이제, 에, 시도 써보시고, 어, 또 수필도 써보시고, 그렇게 해서 어떤 목표, 꿈이라고 그러죠.
네.
어, 비전을 가지고, 어, 꿈을 어, 실현하는 그런 우리 모든 시청자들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이정재 박사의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오늘은 어, 새로운 연령대로 본 우리 유엔의 분류를 통해서 오늘 귀한 말씀, 또 우리 적극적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자. 아, 나이는 어, 정말 그 글자 그대로 숫자에 불과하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어, 쉽게 말하면은 오늘 주신 말씀 주신에서 정신이 육체를 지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음. 아, 그렇습니다.
예, 정신이 육체를 지배할 수 있다.
예.
이 마음 가지고 우리 황금기, 늘 오늘이 예, 내 인생의 황금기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어, 정말 부름을 받는 그날까지 자기 인생에 충실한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지금까지 유엔의 연령대로 본 어, 분류, 어, 육십오 세까지는 청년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모든 연령대 중장년을 넘어서 청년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면 오늘도 내일도 늘 매일매일이 행복한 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보도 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